대학생의 학자금 융자 부담이 더 늘고 있는 가운데 졸업 후 융자금 상환도 골치 아픈 문제가 돼가고 있습니다. 더 좋은 직장, 더 높은 연봉을 바라보는 고학력 시대라지만 전공을 살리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학자금 융자 분야와 크레딧 조사기관 등에 따르면 대학 졸업 이십 대 사회인들의 평균 학자금 채무는 이만 오천에서 삼만 삼천 달러 사이로 나타납니다. 청운의 꿈을 안고 대학생이 되고 찬란하고 성공적인 사회생활을 그리며 졸업장을 받음과 동시에 이들은 예상과 다른 사회 현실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My major, unfortunately, was English, and uh, my student loan when I graduated was about thirty-five thousand dollars. Um, I've paid off about half of that now in about three years.
Hopefully, uh, find something. Uh, I'm a writer and a musician. That's you know where I'm gonna continue doing my path. Hopefully, that'll eventually pay off.
Uh, it's about forty-five thousand dollars. So I paid about maybe thirty thousand. I have a friend, he, I think he borrowed about more than a hundred fifty thousand dollars of loan money. And, you know, he, he doesn't really have a job.
졸업하고 나와 보니까 이 loan을 갚는다는 게 좀 굉장히 현실적으로 <laughs> 받아들 어, 드리고 나서 어, 조금 더 많이 struggle 했던 것 같아요. 저로서도 그렇고 친구로, 친구들도 많이 그랬고.
더 많은 학비를 들여 엠비에이 과정을 밟았을 경우 만족스러운 연봉까지는 몇 년이 더 걸리는 것이 보통이고 학자금 융자 상환도 한 달에 이, 삼천 달러 수준입니다. 엠비에이를 거치지 않고 일찍 관련 분야에 뛰어든 대학 졸업생의 경우와 비교하면 십만 달러 연봉 이상까지 불과 이, 삼 년 정도를 당기는 수준이라는 얘기도 들을 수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배우자를 고르는 일에도 학자금 융자가 얼마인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보통 제가 상담을 할 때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부모님들이 미리 말씀들을 하세요. 어, 그러니까 며느리를 찾을 때도 우리 아들처럼 학교 융자가 없는 분을 좀 찾아달라 하고 하는 부모님도 계시고요. 어, 학교 다니실 때 융자 받고 그 학교 졸업하셨나요 하고 여쭤보는 경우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부정적인 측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전통적인 미국적 사고방식을 감안할 경우 자녀들의 학자금 융자는 상환이라는 부담을 통해 학업에 열중할 수 있는 효과를 주기도 하고 사회생활과 어른으로서의 책임감까지 심어줄 수 있다는 점 등도 존재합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